경북에도 햇살이 비치는 겁니까? 예! 예! 여러분들이 많이 노력해 주실 겁니까? 예! 예! 지역이 어디든, 색깔이 어떻든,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 국민들의 삶이죠. 우리 국민들의 삶을 더 낫게 만들고, 이 나라가 희망 있는 그런 나라로 만드는 거, 그게 정치가 할일 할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정치는 누가 합니까? 국민. 국민이 합니 바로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준비하고 충직하게 일할 국민의 일꾼들을 뽑는 것이 선거인데 나를 위해 일하든 저쪽을 위해 일하든 사익을 위해서 나라를 망쳐먹든지 내 명예와 내 지위를 위해서 국가 헌법 질서를 파괴하든지 상관없다. 오로지 나하고 같은 색깔 같은 지역이면 된다. 이렇게 하면 그 정치인들이 뭐 때문에 국민을 위해서 일하겠습니까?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정치인들은 본질적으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데 사람은 누구나 그런 것 아닙니까? 성자들이 아닙니다. 자기한테 이익되는 걸 찾아가는 게 인간의 본성이고 정치인들 역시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데 오히려 오히려 보통 사람들보다 더 욕망이 큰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권력을 잃게 되거나 지위를 잃게 되는 걸 두려워하는데 대신에 당의 공천만 받으면 무조건 당선된다고 믿으면 무엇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국민을 위해 쓰겠어요? 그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너무 이상한 게 있습니다. 한 당이 집중적으로 계속 집권한 지역일수록 지역 경제가 살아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치인들이 경쟁을 해야 돼요 경쟁을 해야 예산 하나라도 더 따오려고 노력하고 국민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도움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런데 맞습니다. 경쟁이 없잖아요 뭘로 신경 씁니까 당내에서 편의나 가르고 공천만 받으면 되는데 당의 유력자한테 줄 서고 뇌물 바치고 당의 파당 만들어서 세력 장악하면 공천 받으면 무조건 되는데 뭐. 국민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잘하시죠 네. 네! 나만 알긴 아는데 행동이 잘안 되는 게또 문제입니다. <웃음> <웃음> 투표가 총알이다! 투표가 총알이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투표가 총알입니다. 다 혼자 하면 너무 약하죠? 네! 옆 사람하고 해야죠. 그리고 사람들한테는 우리 오빠 출마했으니까 찍어줘. 이러면 그사람은 어, 그래, 그래 해놓고는 뒤에 가서는 누구 좋으라고 찍어주니? 이럽니다. 왜 투표해야 되는지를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설명해야죠. 사람은 판단을 할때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걸 가지고 판단해서 말하는 거예요. 정보가 중요합니다. 가짜 정보를, 가짜 뉴스를 퇴치해야죠. 네. 진짜 정보를, 진실을 유통시켜야죠. 그래야 판단이 바뀝니다. 그리고 경북, 내 고향인데도, 참, 가끔씩 오다 보니까 좀 늘, 늘, 늘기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당연하지요. 제가 미울 겁니다. 그런데 왜 미울까요? 제가 뭘. 제가 뭘 그리 잘못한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온갖 모함을 당하긴 하지만 제가 정말로 뭘가 있었으면 이자리까지 왔겠어요. 먼지 이상으로 털었는데. 그러나 저에 대해서 악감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왜정부가 왜곡됐어서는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분하고 제가 그 무슨 원수가 있었다고? 여러분 행동해야 됩니다. 네. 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라고 하잖아요. 할게 없다면 담벼락이 되고 고함이라도 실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80년대 우리 군사 정권 그 엄혹한 시절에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유인물 밤새도록 소위 철필로 긁어가지고 유인물 만들어서 50장 길을 바닥에 뿌리고 그리고 감옥 가서 1년씩 징역 살았습니다. 그래서 광주의 진실도 알려지고 그 폭력 정권의 실상이 알려져서 87년에 새로운 세상을 만들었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남들 당연히 알겠지 할게 아니고 진실을 알리고 정의를 설파해야 됩니다. 댓글도 쓰고 좋아요도 누르고 이재명 TV 구독도 좀 하시고. <웃음> <웃음> 여러분이 여러분이 바로 이 나라 주인이고, 여러분이 바로 새로운 나라를 만들 주체고, 여러분들이 바로 이 나라의 희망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